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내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돕고 싶어 하셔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 오늘 하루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시 유대 권력의 중심에 있었던 산헤드린 공회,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 두 가지 질문을 던졌지요. 첫째는 너를 따르는 자들이 누구냐? 둘째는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쳤느냐? 첫 번째 질문은요, 베드로가 칼을 품고 있었고 그것으로 말고의 귀를 내리쳤기 때문에 너를 따르는 자들은 로마에 저항하는 열심 당원이었다는 누명을 씌우기 위한 질문이지요. 로마에 저항하는 불순 세력이라는 말이에요. 둘째는 예수님께서 율법을 어기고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다는 죄목으로 걸려는 의도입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을 고소할 의견의 일치를 보았고요, 이른 새벽에 빌라도의 법정에 세운 거예요. 그런데 빌라도가 이 정도로는 재판에 회부할 수 없다고 너희 법으로 다스리라고 하자 그들은 자신들의 의도를 드러냅니다. 우리 법으로는 그를 죽일 수 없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의도한 내용이지요. 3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너에 대하여 내게 한 말이냐? 유대 지도자들의 항의성 저항에 예수님을 넘겨받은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 말은 내게는 사람들을 충동하여 로마에 저항할 의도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말에 대하여 이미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말하고 행동한 것은 하나도 숨김이 없으니 듣고 본 사람들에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묻습니다. 지금 한 말이 네가 나를 의심해서 묻는 것이냐, 아니면 사람들이 하는 말을 그냥 전달하는 것이냐? 만약 의심한다면 증인도 없이 어찌 의심할 수 있느냐? 그렇게 따지시는 거예요. 35절입니다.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빌라도가 대답합니다. 나는 유대인이 아니니 너희의 갈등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 그런데 도대체 내가 무엇을 하였기에 이 사람들과 제사장이 나에게 넘긴 것이냐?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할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음에도 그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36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예수님은 빌라도가 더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으리라. 그렇습니다. 만약 그들과 맞서고자 했다면 한 번의 남자만 5,000명씩 따를 때 그들을 조직했을 것입니다. 그들을 훈련시켰을 거예요. 그들을 무장시켰을 거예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세우려는 나라, 아니 회복하시려는 나라는 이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인 나라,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이지요. 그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을 구원하실 나라, 그 나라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나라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 나라의 백성이라면 오늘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해야 할 거예요. 하나는 나는 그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 또 하나는 백성답게 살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이 두 가지 질문으로 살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나 자신의 판단을 앞세우는 유대 권력자들의 모습에서 떠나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유대 권력자들의 모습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자부심과 긍지가 오늘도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